이더리움 3,000달러 재진입 시도 그레이스케일 ETHE 11% 프리미엄 올해 들어 4,357달러의 사상 최고가를 기록 ATH 코인 인덱스 기준하며 암호화폐 랠리를 이끌어가던 이더리움 ETH가 최근 급락장에 일시 2,000달러 선이 붕괴됐지만 이후 꾸준히 회복세를 보이며 다시 3,000달러 재진입을 노리고 있다. 가장 널리 사용되는 블록체인 이더리움 에더리움의 기본 코인이며 시가총액 기준으로 비트코인 BTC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 이더 ETH는 26일 한국 시간 오후 3시 25분 현재 24시간 전 대비 8.52% 급등한 2,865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시가총액은 3,265억 달러 규모이며 도미넌스 시총 비중은 18.9% 수준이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블록비트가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업체 메세리 데이터를 인용, 지난달 이더리움 거래량은 비트코인을 추월했다. 이더리움 1일 거래량은 200억 달러에 달했다고 전했다. 코인게코 공동 창업자 바비옹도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를 통해 플랫폼은 지난 24시간 동안 이더리움 거래량을 보인다.